할렐루야. 아, 성탄의 계절입니다. 어, 어린 시절 또 청소년 시절만 해도 성탄절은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최고의 축제였습니다. 교회가 잔치면 동네가 잔치였어요. 언제부터인가 성탄절을 세상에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대림절 오기도 전에 성탄절에 백화점이나 쇼핑 상가에 먼저 성탄 등불이 켜지고 크리스마스 소식이 전달됐으니까요. 우리는 그래 질문했죠. 저 안에 예수님이 계실까? 주님 이 땅에 오신다면 크리스마스라고 자기들 좋을 대로 저렇게 놀고 있는 현상을 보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 묻곤 했습니다. 우리 시대 성탄은 마치 아들, 딸 돌잔치 때 친구들을 불러놓고는 밤새도록 고스톱 치는 것과 비슷하다. 그 아버지 모습과 비슷하다 생각이 들어요. 아내는 음식 장만하느라 지쳐서 애와 함께 꾸벅꾸벅 졸고 있고 거실에서 아빠는 친구들과 함께 밤새 고스톱을 치는 거죠. 도대체 아이의 생일잔치인지 아버지의 놀이잔치인지 구분이 안 되는 거죠. 우리 시대 크리스마스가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변화된 상황은 우리에게 기회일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교회가 성탄절을 제대로 말할 기회가 왔다. 그런 거죠. 그동안 백화점에서 상품에다가 예수를 팔아서 끼워, 끼워서 팔았거든요. 문화가 되었거든요. 이제는 교회가 상품화되지 않은 예수를 전할 기회가 왔다 하는 말이죠. 세상 문화에 휩쓸리지 않고 차분히 예수님의 오심을 그 의미를 뜻을 밝혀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그렇다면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나에게. 내일, 내일 성탄절이거든요. 어떤 마음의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성탄절 어떻게 맞이하실래요? 준비되어 계세요? 그냥 왔습니까? 오늘 말씀은 마리아의 찬가라고 이름 불리는 말씀입니다. 이 노래 일 앞부분에 라틴어 첫 자를 따서 매그니피카트라고 하는 부르는 노래인데요. 자신의 태에 하나님의 아들이 자라고 있다는 사실을 마리아가 알고 부른 노래입니다. 그녀는 나사렛 이름 없는 동네의 한 연약하고 어린 십 대 소녀였다고 말씀드렸죠. 그 남편 요셉은 공생애, 예수님의 공생애 이야기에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요셉이 가난해서 늦도록 장가를 가지 못하고 있다가 마리아와 약혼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서른 살쯤 되었을 때는 이미 노쇠해서 세상을 떠났을 것이라고 추측하는 사람도 꽤 있어요. 그러니 마리아도 역시 늙은 노총각에게 시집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가난한 소녀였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천사의 방문을 받고 난 후에 마리아는 일단 순종하겠다고 대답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얼마나 겁이 났겠습니까? 만일 임신 사실이 알려지면 요셉과 가족이 그 말을 믿지 않으면 자기는 나사렛 한복판에서 돌에 맞아 죽어야 돼요. 이런 상황에 처하면 우리 어떻게 하죠? 이러면 어떨까? 저러면 어떨까? 이 가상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스스로 숨통을 막 조이죠. 아마 마리아도 그랬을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여정에서 위기를 만났을 때 하지 말아야 할 중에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고 그것 때문에 뒤척이는 거죠. 두려워하고. 여러분, 그런데 상상했던 가상 시나리오대로 일이 일어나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영적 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씨름해야 할 매우 중요한 싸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시편 사십육 편 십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우리는 사실 내 삶에서 내가 하나님이 되고 싶어요. 나와 나와 관계된 모든 일들을 내 능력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통제하기를 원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지 않습니까? 뭐 어떻게 통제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이다. 너는 가만히 있어봐라. 나한테 맡기고 잠잠히 내가 하는 일을 봐라. 이 말씀이에요. 이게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겨우 십 대를 지난 이 소녀가 뭐 이런 믿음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두려움과 불안, 두려움에 짓눌려 있습니다. 골방에 숨어서 일을 어쩌나 이렇게 떨고 있는데 지난주 묵상한 대로 엘리사벳이 문득 떠오른 거예요. 친척이죠. 여러분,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내 인생의 어떤 위기를 만나 불안과 두려움에 심하게 흔들릴 때 찾아가 보고 싶은 사람, 그 사람 만나면 뭔가 내 마음에 위로가 될 것 같은 사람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반대로 질문해 봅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엘리사벳 같은 존재입니까? 내 삶의 위기에 봉착했을 때 언제든 나를 찾아올 그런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는가? 이 두 질문은 우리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돌아보게 해주는 중요한 질문이에요. 어쨌든 마리아는 엘리사벳의 따뜻한 품 안에서 불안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차분히 생각하면서 비로소 내게 일어난 일을 소화할 수 있게 됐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의 이 비칠한 몸에, 몸을 통해 오신다는 사실 때문에 감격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기 시작하는데 이게 바로 마리아의 찬가예요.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는 또 감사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확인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사건은 창조주 하나님이 진짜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입증해준 빅 이벤트예요. 인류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신에 대한 추구와 갈망은 모든 인류에게 공통적으로 있대요. 사람이 사는 곳이면 어디에나 종교가 있습니다. 물론 종교를 믿지 않은 사람도 있긴 있어요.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도 조차도 초월자를 향한 막연한 갈망 혹은 막연한 두려움이 존재합니다. 그걸 억누르고 나는 안 믿겠다고 그냥 부정하는 것뿐이에요. 그렇다면 모든 인류에게 공통인 이 종교성의 뿌리는 무엇일까 하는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한 번 경험해 본 것이 아니고는 그것을 갈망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을 뒤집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인간이 무엇을 추구한다면, 만약에 그렇다면 그것은 과거에 그것을 경험해 보았기 때문이다. 이게 진실이라면 모든 인류에게 초월자에 대한 갈망이 있다는 것 말은 인간 존재의 깊은 곳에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내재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그분과 연합되기 전까지 우리는 인간의 내면 가장 깊은 곳은 빈 채로 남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가장 근원적 갈망이 뭔지 아세요? 사랑받고 사랑하는 거예요. 이런 갓난아이가 의식이 없어서 그렇지 그 아이가 가장 절실히 찾는 것은 사랑이에요. 그가 부모가 해, 해주는 모든 행동을 아이에게 나를 사랑하는지 아니면 사랑하지 않는지 둘 중에 하나로 해석합니다.
인간은 그렇게 돼 있어요. 만일 그때 아이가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라게 되면 그 아이의 인격과 인생이 심각한 장애가 오는 거예요. 문제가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갓 태어난 아이는 언제 사랑을 받아보았다고 사랑을 갈망하는 것일까요? 바로 그것은 인간 존재의 깊은 곳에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자리 잡고 있다는 뜻이에요. 사도 요한의 말대로 하나님은 사랑이셔요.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말은 진짜 사랑을 경험했다는 말이에요. 문제는 이 신을 향한 갈망은 누구에게나 있는데 그 신이 누구인지를 우리 편에서 알아낼 길이 없다는 데 있어요. 그래서 인류 역사에 수많은 종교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 모든 종교들의 뿌리는 결국 인간 존재 깊은 곳에 신을 향한 갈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편에서 신을 더듬어 찾아본 결과로 이 많은 종교들이 생긴 겁니다. 하지만 신은 우리가 더듬어 찾아 올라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런 존재라면 초월자라고 신이라고 이름 붙일 수 없어요. 우리 편에서 더듬어 찾을 수 있는 것에 대한 이름은 따로 있죠. 우상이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진짜 신이라면 초월자여야 되고 절대자여야 돼요. 온 우주보다 크신 분이에요. 우주를 지으신 분이니까 그런 존재라면 우리 편에서 더듬어 찾아가낼, 알아낼 도리가 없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해 주시지 않는 한 우리는 하나님 알 길이 없는 거예요. 정직해야 돼요. 이것이 크리스마스의 의미의 중요한 의미예요. 창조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셨어요. 결정적으로. 그분이 태어나신 과정, 그분이 자라나신 과정, 그분이 삼 년 동안의 공생애 말씀과 행적들, 또 그분이 죽으신 과정과 결과, 그 죽으심에서부터 부활하신 것, 그 지금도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이 모든 것들을 제대로 고려한다면 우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셨다고 결론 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혹시 우리 가운데 아직 나는 정말 하나님이 계신지 확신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지 한번 제대로 샅바 붙잡고 한번 씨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열고 정직하게 씨름한다면 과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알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 과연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이 성탄의 사실은 단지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즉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느냐? 저 멀리에서 팔짱을 끼고 우리를 지켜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관심하시고 구체적으로 개입하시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의 태를 통해서 태어나게 될 것이라는 이 소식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남자와 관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는 뜻도 되지만 자기처럼 비천한 이 여인에게, 소녀에게 그러한 영예가 주어졌다는 것도 믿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만약 이 땅에 오신다면 그것은 가문 좋고 지체 높은 집딸에게나 올릴 일이지 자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유가 전혀 없는 자기가 선택된 거예요. 이 믿어졌겠습니까? 그래 마리아가 오늘 이렇게 노래하는 겁니다. 사십육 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의 내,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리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본인이 참 비천한데 이렇게 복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릴 적 동네에서 길, 가, 길 가다가 개미떼 본 적 있죠? 놀이하다가 개미떼가 수백 마리, 수천 마리가 막 부산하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래 허리를 숙여 그 많은 개미 가운데 한 마리를 딱 집어서 손으로 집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개미한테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한 존재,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한 존재, 큰 존재예요. 만일 여러분들이 그 개미는 하찮은 존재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그 개미 떼를 밟아 죽여도 털끝만큼은 또 아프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이. 왜? 우리 예배 너무 작기 때문에 그 생명은 되게 큰 의미가 없어요. 하찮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에게 있어서 우리의 크기는 얼마 정도일까? 우리 손에 딱 들려있는 개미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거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에게는 작고 덧없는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하십니다. 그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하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다윗은 뭐 특별한 사람이니까 왕이니까 나 같은 뭐 그렇지 나 같은 사람에도 그러하리라 생각하시면 큰 오해입니다. 하나님은 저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같은 사람에게도 이렇게 관심하시고 살피시고 보살피신다.
근데 이게 쉽게 믿어져요? 예. 하나님 한 분이시고 이, 이 세상에 사는 인류가 팔십여 명이나, 명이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관심한단 말입니까? 이게 가능해요? 당연한 질문이죠. 하지만 알고 보면 전혀 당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자 혹은 초월자라고 할 때 우린, 우리는 그분의 능력이 우리와 다르다는 사실을 전제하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자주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을 우리처럼 생각해서 그건 불가능하다, 그건 말도 안 된다고 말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라 부르는 그분이 정말 하나님이라면 그럴 수 있어야 되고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그 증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저 멀리 어디서인가 팔짱을 끼고 우리를 지켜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함께 하시고 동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정말 기쁜 소식이에요. 특별히 이 땅에 힘겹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 거룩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건 너무나 기쁜 소식이에요. 예수님의 삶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셔서 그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참여하시고 간섭하시고 우리를 아시고 인도한다는 이 소식은 사실 마리아 같은 여인의 소녀에게는 정말 기쁜 소식이지만 혹 어떤 사람에게는 두려운 소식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바로 잡으실 때 마리아처럼 높임 받는 사람도 있지만 헤롯 왕처럼 내쳐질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마리아가 오십일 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의 팔로, 하나님이죠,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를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이게 마리아의 찬가예요. 여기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들을 가리키겠죠. 권세 있는 자와 부자는 자신이 마치 하나님이라고 되는 듯 마구 죄악을 일삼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거나 존재한다 해도 나 우리한테는 관심이 없거나 관심이 있다 해도 우리의 이 죄된 생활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다고 여기는 거죠. 그러니까 거침없이 죄를 짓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들의 악행을 심판하시고 그 모든 걸 바로 잡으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육신 사건, 인카네이션, 예수님 오시는 이 사건은 구원 사건인 동시에 심판 사건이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마리아 찬가에 들어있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빨리 회개하고 죄악을 청산해야 됩니다.
그분은 마침내 우주의 심판자로, 온 우주 심판자로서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거 뭐 대단한 권력자나 탐스러운 탐욕스러운 부자나 욕망의 화신 같은 특별한 사람에게나 해당되는 말이 아닙니다. 오해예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묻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고 믿습니까? 아멘 하셨죠? 하나님께 지금 우리의 마음의 계획과 뜻을 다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정말 믿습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하는 말을 다 들으시고 우리가 하는 행동을 다 보신다는 사실을 의식하고 살아가십니까? 정말로? 진짜로? 진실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렇게 믿고 그렇게 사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말하십니까? 그렇게 행동하십니까? 저는 지금 하나님 믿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 우리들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 다들 하나님 잘 믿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저부터. 믿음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믿음대로 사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 사람의 사적 영역에서는 도무지 상상도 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상상이 안 돼. 가정에서, 직장에서 홀로 혹은 홀로 있을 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신앙과 전혀 관계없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평소에는 경건한 신앙인의 모습이었는데 어떤 상황이 이르면 신앙이고 뭐고 다 내팽개치고 인간적 야만성이 드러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말과 행동을 반복하면서도 예배 자리에 주일에만 나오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직분자가 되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이 교회를 앞장서기도 하잖아요. 목회자 가운데도 이런 이중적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교회 안에 갈등과 분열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이 시간 다른 사람 생각하지 말고 자꾸 누구를 떠올리지 말고 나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를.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으십니까? 믿는다면 여러분들 향하고 있는 많은 일 가운데 당장 그만둬야 할 일, 할 일이 혹시 없겠습니까? 정말 하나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꾸미고 있는 일 가운데 당장 그만둬야 할 일이 없겠습니까? 자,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을 그분 앞에서 모든 것에 대해 이실직고 해야 한다는 사실, 것이 사실이라면 예수님 오시는 날을 맞아 예배 드리면서 먼저 회개할 일 없겠습니까? 시편 오십 편에 보면 시인이 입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막 읊조리고 경건한 척 한 삶을 살아가면서도 실제로 사는 것은 탐욕스럽고 위선을 사는 사람을 지적하면서 쭉 말하다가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서 낱낱이 드러내리라. 그 시대도 사람들이 하나님을 너무 우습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 경향이 농후했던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부정한 생각을 마음에 품고 이웃의 상처를 막 거침없이 주고 부정한 이득을 탐하고 음행과 음란을 추구하고 근거 없이 헐뜯고 거짓말이 가능하겠습니까? 예배할 때 찬송했던 그 입으로 어떻게 거짓말하고 사람을 속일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성경 통독 순서가 요한계시록 이번 주간 순서입니다. 요한계시록 안에는 이해할 수 없는 난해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들을 무슨 신화나 전설이나 동화처럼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한이 보고 적어놓은 이 환상들이 쉽게 이해되지 않는다는 사실은 그가 진실로 뭔가 초월적인 세상을 보았다는 거거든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 좀 어려운, 이해가 좀 납득이 쉽지 않은, 해석이 쉽지 않은 이 모든 이야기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반증해 주는 말들인데, 이 모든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령께서 들려주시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요. 요한계시록이 그건 뭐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거룩함을, 거룩한 두려움을 회복하라. 너희들 지금 박해받고 있지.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결국은 다 갚으실 것이니까 똑바로 살아라. 그 두려움으로 마지막 순간까지 거룩하고 성결하고 의롭게 살아라. 이게 요한계시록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실입니다. 그분 우리에게 오셔서 창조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보여주셨어요. 그게 성육신이에요. 또한 그분은 당신의 말씀과 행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삶에 관심하시고 살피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모든 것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사실도 우리에게 입증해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나의 깊은 작은 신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내 마음의 깊은 곳에 있는 작은 부정한 생각까지도 보시는 분임을 선포하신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이 모든 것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거기에 맞춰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 그렇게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성탄절은 그냥 명절이 아니에요. 그냥 지나가는 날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생일보다도 더 기쁘고 감사한 날. 하지만 또 우리는 이 날을 회개의 날로 맞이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셨고 성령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오시는 그 하나님은 마침내 우리 모두에게 심판자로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오셨던 주님께서 심판자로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는 뜻이 담긴 날이 성탄절이에요. 우리가 죄 심판 앞에 설 때 의지할 것은 죄의 보혈의 공로밖에 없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값없이 의롭다 해주신 다음에 그날 반드시 너 그런데 너는 어떻게 살았니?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어떻게 말했으면 좋을까? 제가 묵상하다가 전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주님, 제가 비록 허물 많은 인간이지만 주님의 능력 힘입어서 제 나름대로는 진실하려고, 거룩하려고, 바르게 살아보려고 애쓴 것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너무도 내가 터문, 터문, 터무니없이 주님의 기준에 못 미치지만 저로서는 주님 애써서 노력했습니다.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시죠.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 말이 거짓말인지 진실인지는 주님은 아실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성탄절을 맞으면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시고 주님 안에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모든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만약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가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만약 그렇게 살아간다면 내 옆에 사람이 얼마나 복되길 것이고 우리의 공동체가 얼마나 복된 믿음의 공동체가 되겠습니까? 바라기는 이천이십삼 년 성탄에 이런 거룩한 소망을 품고 마치 마리아가 예수를 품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그런 기도를 드린 것처럼 우리 모두 그런 감사와 찬양, 기도를 드리는 성탄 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성탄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오신 주님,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우리가 거룩하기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살게 하시고 주님 안에 거하면서 우리 모든 입술의 모든 말과 우리 마음의 모든 묵상이 주께 받아들여지길 원합니다. 이런 믿음으로 성탄을 맞이하게 하시고 주 앞에 무릎 꿇고 예배하며 찬양하며 회개하며 주의 오심을 기뻐 찬양하는 거룩한 성탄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잘 준비된 성탄으로 축복하옵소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